어제도 이제 먹는데 우리 전사들 중에 한 명이 이제 영락중학교 가가지고 성경 교사를 하거든요, 평일에. 근데 그때 이제 성경 교사들 하면서 이제 교목들 이야기를 했는데, 교목들이 한 3년 전에 미투 나왔을 때 교목들이 미투 때문에 많이 그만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목만 그럽니까? 교회들 목사들은 안 그럽니까? 너무 창피한 얘기인데 그런 거 없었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 다 후회하고 있어요. 얼굴을 못 들고 살아요. 도망간 목사들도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건데 그거 잠시 그 유혹을 못 넘어가지고서 그렇게 하고 나면, 그러고 나면 평생 하나님 앞에서 얼굴 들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 얼굴 들지 못할 텐데 의미 없는 거를 뭐하러 하느냐. 뭐라 그랬냐면 죽이라 그랬습니다. 죽이라고. 그거 부정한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를 해봐야 잠시 기쁠 수는 있어요. 잠시 뭐 쾌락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을 하면 다 죄악입니다. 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습니다. 자, 6절을 봐봐요. 넘어가가지고 뭐라 그러냐? 이것들로 말미암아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음란함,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건데 음란하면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뭐 하나님 무서운 줄을 모르는 거예요. 잠시 쾌락을 하나님보다도 더 앞세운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가 무서운 줄 알고 하나님 무서운 줄 알면 그냥 하나님 보이면 쾌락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보다 더 앞섭니다. 다 앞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면 다 죄거든요. 그런데 5절을 다시 가서 보시면 하나님보다 앞서는 걸 뭐라 그랬느냐? 5절 보세요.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뭐라고요? 우상숭배니라. 하나님보다 앞서면 다 뭐죠? 우상입니다. 돈을 하나님보다 앞세우면 돈이 뭐가 돼요? 우상이에요. 그런데 다른 것보다도요, 돈은 하나님보다도 앞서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야기하죠. 또 우리 뒤에 이제 보면 나오겠습니다만 돈은 일만 악의 뿌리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돈은 구체적으로 맘몬이라고 그랬습니다. 맘몬은 신입니다. 맘몬 신이라는 게 있는데 돈을 맘몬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어거스틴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정의할 때 사랑을 둘로 나눠서 정의해 줬거든요. 우띠와 프로이. 이제 이거 좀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우띠와 프로이라고 정의해 줬는데, 우띠는 사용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고 사랑하는 거고요. 프로이는 진정한 사랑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프로이의 대상이고 하나님은 프로이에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고요. 우띠는요, 사랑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사용하는 거고 이용하는 겁니다. 영어로 하면 utilize거든요. Utilize 하는 건데, 이용하고 사용하는 건데, 그 우띠는요, 사랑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뒤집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이용해요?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는 존재로 내가 하나님을 이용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주는 존재로 내가 이용해 먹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존재가 것들이 많아요. 이거는 뒤집었기 때문에 죄입니다. 그런데 우띠는요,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는 거거든요. 우띠는 그러니까 그냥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돈은 우띠예요. 우띠. 돈을 내가 쓰는 거예요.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돈을 프로이하면, 사랑하면 우상숭배입니다. 뒤집었기 때문에. 이제 어거스틴이 우띠와 프로이를 그렇게 나눠가지고 우리가 가장 헷갈려하는 것을 우띠와 프로이로 딱 나눠가지고 설명해 줬거든요. 근데 그 용어를 알면, 아, 내가 사랑의 대상과 사용, 이용의 대상이 있는 건데 뒤집을 때가 많구나, 아니면 섞었을 때가 많구나. 그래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 그랬죠. 돈은 사랑함의 대상이 아닌데 사랑하니까 그게 악의 뿌리가 되고 우상숭배가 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면 전부 다 우상숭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고 그것을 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을 하면. 근데 그런 것들은요, 여기 있는 것처럼 음란함은 언제예요? 먹고 살 것이 없으면 음란할 틈이 없어요. 먹고 살아야 되면. 그래서 매슬로 얘기를 가끔 해드리는데, 매슬로라고 하는 사회학자 겸 교육학자가, 매슬로가 인간의 욕구는 5개의 단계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배운 건데, 인간의 욕구는 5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생리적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적 욕구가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는 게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질 않아요. 두 번째 단계가 안전에 대한 욕구거든요. 여러분, 먹고 살 게 당장 없어가지고 당장 굶어 죽는데 쓰레기통 뒤져요, 안 뒤져요? 뒤져요. 죽게 생겼는데 쓰레기통을 뒤져서라도 먹을 것을 주워서라도 먹어요. 그런데 여러분, 먹고 사는 것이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는 절대로 안 뒤져요. 내가 이거 먹다가 식중독 걸려서 죽거든요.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거든요. 여러분, 안전을 생각 못해요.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면. 그래서 먹고 사는 게 해결되는 생리적 욕구가 해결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안전의 욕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소속의 욕구가 있어요. 그게 다 해결이 되면 내가 어느 공동체에 소속하고 싶어요. 여러분, 공동체에 소속하고 싶어도요, 그래도 안전이 해결이 안 되면 그 공동체에 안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 건물이 무너지게 생겼다. 그런 공동체 안 들어갑니다. 먹고 사는 것이 해결이 안 되는데 주일에 당장 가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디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새벽부터 일해야 되는 사람이 여기 앉아서 새벽에 기도회 할 수 있어요? 그걸 안 벌으면 돈을 안 벌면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는데. 그래, 여러분, 먹고 사는 욕구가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질 않습니다. 절대로. 그래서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그 다음에 소속에 대한 욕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해결되어야 명예에 대한 욕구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명예는 처음부터 생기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네 단계가 다 지나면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자아성취의 욕구가 있습니다. 이제 다 해결됐으니까 이제 자아성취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70 넘은 어르신들이 한글을 못 배우신 어르신들이 그때 한글 배우죠. 여러분, 한글 배워서 뭐 하려고요? 선생님 하려고요? 못 배운 한을 푸는 겁니다. 한을 푸는 거. 70 넘으신 분들이 그림 그리고 피아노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피아노 쳐가지고 교수 되려고 그래요? 아니요. 그냥 피아노 치고 싶은 한을 푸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욕구인데요. 욕구도 사람들의 욕구라고 하는 것도 단계가 있는 거예요. 내 먹고 살만 하니까 음란이 있는 겁니다. 부정함이 있고 자꾸만 욕심 부리고, 욕심 부릴 게 없어요. 여러분, 옷에 대한 욕구는요, 먹고 사는 것이 해결돼야 옷에 대한 욕구도 생기고, 뭐 다른 거 물건 사다 놓는 것도 먹고 사는 게 해결돼야지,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면 그런 거는 생각도 못 합니다. 원래가. 음란은 언제 와요? 살만하니까 오는 겁니다. 살만하니까. 괜찮으니까. 그래서 적당하게 기도거리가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집안에 기도거리가 있어서 그걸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것이 은혜라는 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나는 아무런 염려가 없다. 나는 뭐 만사 오케이다. 그런 사람들은요, 딴 생각하는 겁니다. 음란이고 부정이고 욕심이고. 제가 지난주에 친구 목포 교회 가가지고서 수요일 날 이제 예배 때 말씀을 전하고 왔는데, 거기 이제 갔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그 교회 선거가 있어서 선거 때 말씀을 전해달라 그래서 이제 선거 얘기를 하고 가서 이제 교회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를 이제 설교하면서 한 40분, 50분 뭐 이렇게 설교하고 왔어요. 그런데 하기 전에 친구 만나가지고 하루를 보내면서 이런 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키르기스탄에서 선교사 하다가 그 교회를 부임하게 됐는데, 선교사만 하다가 부임하니까 목회를 전혀 모르잖아요. 목회를 모르고 설교도 거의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부임해가지고 설교 준비한다고 정말 죽을 뻔했답니다. 지금은 조금 설교가 좀 편해졌는데 몇 년은 막 한 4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설교 준비가. 그리고 뭐 목회하는 것도 힘들고 그런데 부임을 해가지고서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한 1000여 명 모이는 교회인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한 300명 어간 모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교회가 가서 봤더니 은사주의에 빠져가지고 그냥 어떤 권사님 한 분이 막 방언한다 그러고 예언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막 예언해주고 오라 그래가지고서 막 머리에다 손대고서 예언하고 뭐 그런 짓을 막 하고 있으니까, 예언을 제대로 하면 모르는데, 하나님 앞에 받은 예언을 제대로 하면 모르는데 예언을 한다 그래놓고서 막 사람을 붙잡고서 기도하면서 저주를 퍼부어버리니까 교회가 막 시끄러운 거예요. 막 사람들을 막 그 뒤에 줄 서 있고 그 권사님한테 줄 서 있고 기도받겠다고 막 그러고 하는 거예요. 교회가 시끄러워가지고요. 그분이 막 이런저런 문제를 엄청나게 만드니까. 그래가지고 그분이 한 번은 그러더래요. 교역자들이 있는데 여자 교역자들 저 교역자 내보내야 된다고. 왜 내보내야 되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 저 부정하고 뭐 이렇게 해서 내보내야 된다고. 그래서 안 내보내니까 10월 달까지 안 내보내면 그 아들이 죽을 거라고. 그래서 그냥 10월 달까지 기다려봤대요. 그랬더니 아들이 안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수세에 몰리기도 하고 그러더니 이제 그분이 나갔어요. 나가니까 교회가 굉장히 평안한 거예요. 여러분, 은사주의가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 뭐 방언한다, 예언한다, 그거 진짜 쓸데없는 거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그 친구는 강단이 있고 막 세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누가 말하면은 그냥 막 샌님처럼 그러는 성격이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게 목회를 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버텼냐 그랬더니 걔 하는 얘기가 딱 하나예요. 야, 할 게 진짜 나는 없어서 나는 기도밖에 한 게 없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정리해 주시더라.
여러분, 그렇게 어렵고 힘들면요, 제 친구도 보니까 딴 생각을 아예 안 해요. 뭐 딴 생각할 여력이 어디 있어요? 교회가 시끄러운데. 뭐 음란이고 부정이고 욕심이고 그런 거 부릴 틈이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내 육체가 죽으면 말이 없는데, 죽으면 더 이상은 욕심을 부릴 게 없죠. 죽은 사람이 무슨 음란이고, 죽은 사람이 무슨 부정이고, 죽은 사람이 악한 정욕이고, 뭐 욕심을 부리고 탐심이고, 죽은 사람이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그러니까 살아있으니까 그 짓을 하는 거예요. 먹고 살만 하니까. 딴 일이 없으니까. 적당하게 기도거리가 있는 게 참 은혜입니다. 우리 가정에 기도거리가 없는 게 은혜가 아니고요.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하는 거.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가시를 준 이유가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기도하면 누구나 다, 사도 바울은 두 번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기도할 때 죽은 사람도 살렸고 어떤 병자라도 다 살렸고, 사도 바울은 한 번 기도하면 무조건 다 살렸던 그런 사람인데, 자기가 몸에 가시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세 번 기도했잖아요. 세 번 기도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셔요. 한 번 기도해도 안 들어주셔. 두 번, 또 두 번 기도해, 세 번 기도했을 때 안 들어줘요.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사도 바울이 자만하지 않으려고. 사도 바울은 자만하고 교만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면 나와버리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엄청나게 따라다니는데 얼마나 교만하겠습니까? 진짜 교만하죠. 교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컨셉인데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가시를 주는 겁니다. 눈에 안질이 와가지고 눈이 빠질 듯이 아픈 겁니다. 눈 빠질 듯이 아픈 경험들 해보잖아요. 저는 요즘에 이가 아파가지고서 지금 너무 힘든 지가 한 한 달째 되는데 지지난주에 갈라 그랬더니 아내가 갑자기 코로나 걸려가지고서 예약을 취소해가지고 내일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 저는 이가 아파가지고서 진짜 씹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지금. 그런데 아파 보니까 알아요. 이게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아프니까. 밥 먹는 게 두려워요. 여러분 다 경험하잖아요. 어떤 사람은요, 옷을 입는데 옷이 피부에 닿으면 막 거기 쓸려가지고서 가렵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옷 입는 게 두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눈이 빠질 듯이 아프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낮에 내가 사람을 고쳐가지고서 사람들이 나를 막 하나님처럼 떠받들고 뭐 대단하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저녁 되니까 눈이 빠질 듯이 아프니까 낮에 일은 생각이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그거. 내가 죽겠는데 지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밤마다 뭐 해요? 밤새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나 눈이 아파가지고 못 자겠어요. 하나님, 나 눈 좀, 잠 좀 자게 해주세요. 그래, 잠자는 게 복인 겁니다. 하나님, 나 잠 좀 자게 해주세요. 그래가지고서 기도해가지고서 잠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 했던 뭐 기적이네 뭐 이런 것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저녁만 되면 아프니까. 그래서 여러분, 몸에 가시가 있는 게 사도 바울에게는 은혜인 거예요. 은혜. 가시 없는 게 은혜가 아니라 가시가 있는 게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셔야 되는데 잘못하니까 땅에 있는 육체가 내가 안 죽으니까 자꾸만 욕심부리고 자꾸만 싸우고 자꾸만 가지려고 하고, 여기 처음 나오는데 음란하고 막. 제가 그래서 어저께 우리 전사들한테 그런 얘기 했어요. 나는 음란함이 별로 없는 게 나는 너무나도 감사하다. 물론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누구를 보고서 음란함이 막 생기고 뭐 어떻게 해보겠다 이런 생각 안 드는 게 너무나도 감사하다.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옆에서 하는 얘기가 나한테마저도 음란함이 없다고 그래요. 집사람한테마저도. 여러분, 이게 진짜 이거 못 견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죽으면 된다. 죽으면. 그거 다 우상숭배고 하나님의 진노가 거기서부터 나온다. 그랬습니다. 7절 볼까요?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 육체가 안 죽었을 때, 육체가 살아있을 때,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어요. 육체가 안 죽었으니까 육체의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랬는데 8절, 이제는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잖아요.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라. 죽었으니 육체 것들을 다 벗어버려라.
옛날에 그 가운데 살 때는 8절 하반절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들, 이게 다 육체가 살아있을 때 하는 거다. 그리고 육체가 살아있을 때 하는 것이 5절과 8절에 나오는 겁니다. 5절에 땅에 있는 지체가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그리고 8절에 있는 것처럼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입에 부끄러운 말들, 이런 것들이 다 육체가 살아있으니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 육체의 정욕들, 육체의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다 죽어 없어지면 분함을 별로 낼 것이 없어요. 근데 저도 노여움이 가끔 살아서 저도 아직도 반성해야 되고 아직도 그래야 되지만 그나마 저는 진짜 많이 죽었어요. 옛날에 비하면 저는 정말 거의 다 죽은 존재가 되었고 새 사람이 되었지만 아직도 남아있어요. 하기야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이 사는 동안에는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이 땅에 사는 동안 어쩔 수가 없긴 한데 그래도 노여움이 아직도 살아는 있어요. 분함도 살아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많이 죽었다. 더 죽어야 된다. 죽어야 된다. 9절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아라. 거짓말도 살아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살려고 하는 거예요. 잠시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거예요. 거짓말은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솔직한 게 최고예요. 솔직한 게. 자, 그 다음에 9절 하반절과 10절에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한 가지 얘기해 주거든요. 9절 하반절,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라 그랬어요. 자, 8절 보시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뭐 하라고요? 벗어버려라 그랬죠. 9절에 보시면 9절 하반절에 보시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뭐 하라고요? 벗어버려라. 옛사람과 그 행위는 다 벗어라. 그리고 10절 새 사람을 입었다. 그래서 옛사람과 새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옛사람은요 죽기 전이고요. 새 사람은요 죽은 후입니다. 예수와 함께 죽은 후, 연합해서 죽은 후, 그게 새 사람을 입은 거예요. 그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그래서 새로운 존재로 살아야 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사람은 말이 없어요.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지 않아요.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옛 것을 다 벗어버리고 옛 지체를 다 죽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고 옛 것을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서 죽은 존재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존재가 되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거기에 마음을 두고 그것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이 누구든지 그분들과 함께 얼굴 절대로 찡그리지 아니하고 웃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